화제의 영화 시민덕희를 보고 왔습니다. 2016년도에 실제로 보이스피싱 일어난 사건을 바탕으로 제작하였다고 합니다. 연기력 알아주는 라미란 씨가 출연을 했고, 그 다음에 극한 직업에서 나왔던 가장 어린 형사가 출연을 했는데, 줄거리는 이렇습니다. 집에 불이 나서 너무 많은 스포는 안 되니까 굉장히 처지가 어렵게 되어 있는데, 거기다가 보육 능력이 없다고 그래서 애들까지 뺏기게 됩니다. 그래서 경찰에게 사건 의뢰를 했지만 경찰은 밍숭밍숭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라미란 씨를 도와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결국 보이스피싱범, 탈출하고자 하는 그 피싱범과 한 팀이 돼서 총책을 잡으러 중국 찐따오로 가 있는 장면입니다. 거기서도 온갖 고생 끝에 이제 여러 가지 작전을 구사하죠. 저렇게 범죄 현장 앞에서 있다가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. 우여곡절 끝에 이제 총책을 잡게 됐는데, 이 영화에서 보면 경찰은 항상 사건이 끝난 이후에 도착하고 너무나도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그런 모습을 이 영화에서는 이제 많이 보여줍니다. 실제로 그런지 사람마다 느끼는 사람마다 이제 다양할 수는 있는데, 이 영화에서는 이제 경찰이 그렇게 묘사가 됩니다. 그리고 보이스피싱의 현장까지 다 이제 보여줬는데 굉장히 무서운 조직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일단은 뭐 큰 알바비로 꼬셔서 청년들을 뭐 폭력으로 하는데, 이 영화를 찍게 된 계기는 경찰의 너무 미온적인 태도를 고발하고자 했다고 합니다. 아무튼 시민덕희 잘 봤습니다. 보이스피싱 무섭네요.